안녕하세요. 제일 빠른 코인 소식 크립토 에셋입니다. 자, 영상 녹화하고 있는 이 지금 시간은요, 일월 십오일 수요일이고요. 자, 점심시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자, 다행히도 며칠 전에 이렇게 조금 조정이 나오는 시장이었지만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이렇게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시장인데요. 자, 이러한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챙겨간 수익들부터 체크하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? 자, 바로 오늘 오전 아홉 시 십칠 분경에 바로 어제 추천드린 요 헌트 기억나시죠? 단 하루 만에 팔 퍼센트 수익 가볍게 조금 챙겨드렸고요. 자, 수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. 자, 앞서 보여드린 헌트 전날 일월 십삼일 날 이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아이오에스티입니다. 기억하시죠? 자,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이틀 전 영상 확인해보시면 되고요. 자, 정확하게요, 이렇게 십오일 캔들, 십사일 캔들, 십삼일 캔들이요. 요 아래쪽 요 추세선 부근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정확하게 단 이틀 만에 급등 쏘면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. 자, 저를 믿고 이렇게 좀 아이오에스티 잘 따라와 주신 분들 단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아마 오늘은 이렇게 조금 더 내릴 수 있긴 합니다만 지난번 관점대로 요 매물대 그리고 추세선 지지받고 올라가줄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자, 아직 홀딩하고 계신 분들 무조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추후 대응법까지 챙겨가셔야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결론만 딱 말씀드릴게요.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있죠? 딱 이틀 전에만요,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혹은 제 영상을 보시고 실시간 매수를 잘 하셨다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저와 함께 챙겨가실 수가 있으셨던 거죠. 자, 그리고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. 오늘에 이어서 수목금 이렇게 남은 삼 일 동안 어, 이번 주에도요, 이 다양한 급등 종목들 적극적으로 매수에 들어갈 거니까 아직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빠르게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장담컨대요. 자, 오늘 그리고 내일, 내일 모레 이어서 주말도 남아있죠. 이렇게 이번 주 내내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오에스티 그리고 헌트 같은 이런 단기 급등설 코인들 무조건적으로 잡아드릴 거니까 그냥 한번 들어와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세요. 자, 무조건 매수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냥 제가 잡아드렸던 이런 타점들이 실제로 이렇게 좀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지 팩트 체크부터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각설하고요. 오늘의 종목 빠르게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디카르고 가져갔습니다. 자, 이번에도요, 실시간 타점 통해서 벌써 오 퍼센트 수익 이렇게 조금 쌓아가고 있는데요. 자, 이 영상에서는요, 항상 제가 쉽고 짧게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은 요 디카르고 일봉 차트 먼저 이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요때 있죠. 자, 작년 사월경부터 제일 위쪽 매물대 지지에 실패를 하면서 긴 하락이 정말 수개월 동안 이어졌습니다. 아, 정말 이때 만약에 물려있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너무나도 스트레스가 많으셨겠죠. 자, 그런데 다행히도 중간중간 이렇게 조금 매물대를 돌파하려고 하는 돌파 테스트가 좀 수차례 나와주었어요. 하지만 저항을 맞고 내려오면서 아마 요때 조금 많은 개미들이 시장을 빠져나갔을 겁니다. 자, 그런데요, 중요한 게 뭐냐, 요 부분 있죠. 거래량 터진 날, 이게 시월 초부터 해서 요때 한번 돌파 테스트 성공했고 이후에 삼십칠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내려오긴 했습니다만, 자, 이 매물대 말고 제가 추가로 그어드린 대각선 요 부분에서 정확하게 지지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행히도 양봉 거래량들까지 뒷받침되었고요. 자, 그러면서 이 다시 한번 삼십일 원 매물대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고요. 자, 이후에 눌림목 나오긴 했지만 다시금 거래량 뒷받침되면서 이 삼십칠 원 매물대 넘어서 사십오 원까지 엄청난 단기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. 자, 물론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돌파 테스트가 여러 차례 나오긴 했지만 이 매물대 강력한 저항을 뚫지 못하면서 긴 하락이 쭉 이어졌죠. 하지만요, 잘 보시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대각선 추세선 그리고 삼십일 원 매물대 저항을 완벽하게 조금 받아주면서 추가 이탈 안 나왔고요. 다시 한번 지속적인 이 매물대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었다는 것 또한 현재 디카르고의 상승 추세가 여전히 잘 살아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어서 보시면요, 이렇게 조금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다시 한번 사십오 원 매물대 돌파 테스트가 나왔다는 점이 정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왜냐하면 지금도 약간 좀 눌려주고 있죠. 하지만 삼십칠 원 매물대 그리고 더 빠져도 됩니다. 왜냐, 이 아래쪽에 추세선 요 부분에서 또 지지를 받아줄 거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지지받고 이전 요 데이터들처럼 올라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요 여기서 이평선까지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잘 보세요. 자, 이렇게 이평선 다 추가해서 보면은 자, 제가 월요일날 잡아드렸던 아까 아이오에스티 요거 있죠. 그리고 어제 잡아드렸던 헌트, 자, 요런 친구들처럼요, 이 디카르고 같은 경우에도 이평선들 고리게 정배열되면서 아직 이 추세가 깨지지 않았습니다. 무슨 말이냐, 데드 크로스가 안 났다는 거예요. 자, 그만큼 요때부터 십일월 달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가 지속적으로 좀 큰 파동으로 이어지고 있는 디카르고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사십 원 매물대까지 수익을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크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봤을 때 요 작년 시월 요때 들어온 막대한 양봉거래량, 이러한 양봉거래량, 이런 양봉거래량, 자, 이런 것들을 이 주포들 있죠. 이 주포들이 아직까지는 물량을 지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사십 원 매물대 돌파는 정말 시간 문제일 거고요. 이렇게 주포들이 이런 거래량들 한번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단기 목표가 있죠. 사십 원 매물대 넘어서요, 오십팔 원 매물대까지 정말 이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꾸준히 챙겨갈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이 디카르고 있죠. 아마 지금 놓치시는 분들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. 그러니까 저 믿고 무조건 한번 매수 한번 해보세요. 자, 근데 제가 항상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. 이 영상은요, 이렇게 제가 오전에 녹화를 하고 오후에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아마 조금 지금 보시는 가격대랑 차이가 좀 많이 나실 수도 있어요. 조금 더 내려왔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고요. 반대로 급등 나오면서 요 윗꼬리 전부 다 말아 올리며 사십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지 마시고요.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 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 그냥 그쪽으로 편하게 들어와서 요 디카르고의 실시간 매수 타점 그리고 이 차, 삼 차 이런 좀 매도가, 스프레드 매도할 구간들 조금 정확하게 잡아놓고 안정적인 투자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요, 매일매일 철저한 근거, 좀 이런 시장 분석들 이런 것도 좀 베이스로 탄탄하게 깔고 투자를 했던 결과요, 지난 하락장 조정장에도 꿋꿋하게 수익으로 조금 버텨내면서 이렇게 계좌는 꾸준히 불려나가고 있습니다. 이건 저만 그런 게 아니라요, 저랑 함께하고 계신 우리 멤버분들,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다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요. 자, 그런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, 아직도 제 채널 구독 안 누르고 그냥 눈팅만 하시는 분들, 자, 이런 분들 정중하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왜냐, 채널이 성장이 돼야 당연히 조회수에 따라서 이 채널 수익이 생기겠죠. 자, 이렇게 좀 수익이 생겨야 저도 더 이 채널을 잘 끌고 나갈 수 있으니까요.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, 자, 오늘 소개해드린 디카르고의 어, 추가 매수 타점, 뭐 매도 타점, 대응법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보실 분들 정보방으로 빠르게 편하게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요 디카르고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